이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안티로 이 보수 기독교인들이 이대로 있으면 큰일 난다라는 위기의식을 갖게 되고, 그게 이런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반작용을 일으켜야 된다. 이거는 막아야 된다. 뭔가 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전통적 종교를 다시 부활시키려고, 아니 더 강하게 제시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면서 유럽으로부터 이신론이라고 하는 새로운 사상, 계몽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제 미국으로 넘어 들어오면서 보수주의자들이 이제 경기를 일으키면서 경계하게 됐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리적인 변동, 서부로 미국 사회가 이제 지리적으로 팽창을 하게 되면서 이게 또 미국 사람들한테는 이제 새로운 그 문제를 일으키게 됐습니다. 특별히 1800년이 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미국 동부에서 그 동부와 서부를 갈라놨던 게 애팔래치아 산맥인데, 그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어서 서부로 이주하게 됐습니다. 서부로 넘게 되면 거기에 오하이오가 나오고 켄터키가 나오고 밑에 테네시 이런 주들이 나타나고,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그 일리노이라든가 인디아나 이런 그 동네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제 물론 그 전에도 이제 그 애팔래치아 산맥을 넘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본격적으로 서부로의 이주가 시작이 된 것은 1790년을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그 서부로의 이주가 빠르게 급속도로 진행이 됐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서부로 이주하면서 거기에 넘어가면 이제 미시시피 강이 그 오대호로부터 밑에 그 뉴올리언즈까지 쭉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사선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은 이 미시시피 강이 있는 요쪽으로 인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또 그거는 동부에서 서울 온 사람도 있었고, 나중에는 또 유럽으로부터 이민자들을 받아들이면서 이 서부로 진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죠. 우리가 또 아는 것처럼 나중에 더 가면은 19세기 중반이 되면은 이제 서부에서 이제 또 이제 그 금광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제 이 태평양까지, 이 그 캘리포니아까지 계속해서 진출을 하게 되는데, 일단 1800년 초반에는 애팔래치아를 넘어서 미시시피 강까지 사람들이 진출을 하게 되고, 거기 지역에 사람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서 이제 전통적인 그 초창기에 독립했을 때의 그 13개, 14개 주에 첨가해서 새로운 주들이 미국에 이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792년에 켄터키가 이제 미국의 주로 승격을 하게 되고, 96년에 테네시, 그 이후에 오하이오, 루이지애나, 인디애나, 앨라배마, 일리노이, 그 다음에 미시시피, 그 다음에 미주리, 이게 미주리가 마지막 요 초반에 1821년에 주로 되는데요. 요 한 20년 사이에 새로운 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새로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 20, 30년 사이에 미국의 주의 숫자가 거의 두 배로 늘어나게 된 겁니다. 그거는 그만큼 미국의 인구가 빠른 속도로 증가했다라는 것이고, 또 인구의 무게 중심이 동부에서 서부로 이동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자 이제 사람들 안에서 이제 서부로 무게 중심이 옮겨가고 있다라는 느낌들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서부로 빨리 진출을 해서 서부를 장악하는 것이 앞으로 어떤 그 미국의 그 패권을 선취하는 것이다라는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그 예일대학교 총장을 지냈던 에즈라 스타일즈 같은 사람이 이미 이제 1760년대부터 이 그 서부를 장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계속해서 이제 강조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서부를 장악하게 되면 미국을 장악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들이 이미 이제 1760년대부터 미국 사회에서 확산되기 시작했고, 이런 생각들을 했던 사람들이 이제 초기 이제 서부 개척 그 이동자들의 대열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서부로 사람들이 대거 몰리게 되고, 거기에 인구가 급증하게 되고, 그다음에 새로운 주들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새로운 경제 중심지들이 막 솟아나기 시작을 하게 됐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이 동부 사람들 안에 굉장한 위기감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프랑스 사람들 때문에 신앙적으로 위기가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게 하나 있었다면, 동부의 인구보다 서부가 더 빨리 인구가 늘고 새로운 도시가 생기게 되고 주가 형성이 되게 되니까 당연히 동부 사람들은 자신들의 주도권을 상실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죠. 물론 나중에는 이제 북쪽과 북부와 남부가 전쟁을 벌이게 되지만 이 당시에는 동부와 서부 간의 이렇게 어떤 갈등과 긴장이 고조가 됐습니다. 이럴 때 이 사람들이 하나는 자신들의 헤저머니가 넘어갈 것을 두려워한 것도 있었지만 또 하나는 자신들이 그동안에 이 동부 지역에 100년, 200년 살면서 나름대로 기독교에 근거한 어떤 그런 그 문화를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서부로 개척 시대가 열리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이주하게 되고 그들 안에는 아까처럼 그 정착되지 않은 사람, 또 그쪽에 간 사람들 중에는 별로 믿음이 안 좋은 사람, 교육도 별로 안 받은 사람, 돈도 없는 사람, 그래서 동부 사람들 눈에는 야만적이라고 표현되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잖아요. 결국 이렇게 되면서 미국이 그동안 오랫동안 새로운 정착민들이 100년, 200년 고생하면서 세워놨던 미국의 어떤 고유한 문화, 그 다음에 높은 퀄리티의 문화가 이 서부에서 급팽창하는 이주민들에 의해서 이 균형이 무너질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이 서부에 그들이 이제 야만적이다라고 아주 그렇게 그 폄하했던 서부의 문화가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급팽창하고 있으니까 결국 이게 미국의 주류 문화가 되게 되면 결국 자신들의 그동안에 자신 조상들이 100년 이상 동안 개척하면서 형성해왔던 문화 자체가 붕괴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 서부 사람들을 교화시켜야 된다. 이 사람들에게 빨리 복음을 전하고 기독교적으로 다시 재양육을 해서 서부가 야만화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 그걸 막으려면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야 미국 사회가 동부처럼 서부도 그 기독교적인 문명사회가 되고, 그래야 미국 전체가 기독교적 문명사회의 정체성을 유지할 것이다. 이러면서 동부 안에서 한편으로는 두려움, 한편으로는 서부를 교화시켜야 된다. 더 구체적으로 서부를 기독교화시켜야 된다는 사명감과 책임감이 상당히 강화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